안녕하세요. 중랑구 발품부동산 방을 구해주는 남자입니다. 어느덧 제 유튜브 구독자 수가 150명을 넘어섰습니다. 영상 제작일 기준 정확히 156분인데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구독하지는 않았지만 시청해주시고 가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. 단 한 명의 구독자분일지라도 제 영상을 통해서 이런저런 집들을 구경하실 수 있게 영상을 만들고자 시작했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것 같아 영상 제작하는 입장에서 조금 더 조심스럽고 조금 더 좋은 정보를 드려야겠다는 책임감이 생기게 되네요. 앞으로도 구독자가 1000명, 10,000명이 될 때까지, 아니지, 제가 부동산 일을 그만두는 그 순간까지 좋은 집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은 상봉동에 있는 2019년 2월에 준공된 신축 3년 된 다세대 주인세대 매물입니다. 얼마 전에 보여드린 영상 중에 115만원 주고 하체 운동하는 집이라는 영상이 있었는데 그 집과 이 집을 건축하신 분이 같은 분이라 내부 인테리어도 아주 좋습니다. 오늘 보실 집은 4층이며 3룸입니다. 해당 건물은 5층이고 신축이라 승강기는 당연히 있고요. 1층에 사무소와 5층에 투룸까지 총 9세대, 주차는 건축물 대장상 총 3대까지만 가능합니다. 그럼 내부 영상을 보러 가보시겠습니다. 자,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입구에서부터 좀 세련돼 보이지 않습니까? 네, 정면에 이제 거실창이 이렇게 있고요. 이 거실창 기준 여기가 지금 동향이에요. 약간 남동향? 남동향 정도? 이게 뭐지? 이게 그거네요. 이걸 앞에 지금 꼬챙이 있죠? 여기 이제 요즘 비둘기들이 모든 건물들을 다 잡아먹고 있어요. 막 여기저기 똥 싸놓고 지네가 앉을 수 있는 곳이라면 다 앉아갖고 막 별짓 다 해놔요. 보기도 안 좋고 냄새도 많이 나고 그래서 미리 사전에 이 꼬챙이를 준비해 놨네. 여기 앉지 말라고 이렇게 다 차단해 놨으니까 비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안방 보시면 사이즈는 일반 안방보다는 살짝 작아요. 한 30cm에서 50cm 정도, 그 정도 폭이 좀 살짝 작은 정도로 느껴지고요. 안방 창 또한 여기 똑같이 거실 창하고 같은 방향으로 동향으로 나와 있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비둘기가 앉을 수 있는 곳이라면 다 미리 차단을 해놨네. 주인분 센스 좋으십니다.
여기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거실에도 있거든요. 근데 이 안방에 들어가 있는 에어컨이 상대적으로 너무 커요. 이 여름철에 살짝만 틀어놔도 아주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상당히 큽니다. 이쪽 이제 부부 욕실 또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. 들어가서 보시면 이제 환기 잘 되라고 창문이 있고 거울, 수납장 있고 세면대랑 변기 있는데, 여기는 이제 샤워하는 것보단 전반적으로 이렇게 뭐 볼일 보거나 그냥 뭐 세면 정도 할 수 있는, 간단하게 쉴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주방 쪽 가기 전에 바로 옆에 화장실이 또 있네요. 여기 화장실은 이제 공용 화장실인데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렇게 샤워 부스를 따로 만들어 놓으셔갖고 분리된 느낌으로 뭐 씻고 하는데 물튀김도 더 적을 것 같고, 변기랑 세면대도 아주 깔끔하게 좋은 걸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 옆방 가기 전에 여기 부분이, 여기가 지금 수납장이, 얘가 이제 문을 닫으면 그냥 일반 벽 같아요. 보시면 이런 벽같이 이렇게 해놨는데, 이 벽 부분을 허투루 쓰지 않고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줌으로써 더 실용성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버렸어요. 주인분이 아주 생각이 아주 좋으신 것 같아요. 이쪽은 이제 작은 방, 세탁실이 딸린 작은 방인데, 작은 방 창은 여기가 남향입니다. 남향으로 되어 있고, 앞에 건물하고는 조금 뭐 거리가 이렇게 있어서 막힌 거 없이 뻥 뚫려 있어요. 창문 열어놓고 그러면 이쪽에 세탁하고 빨래 널어놔도 빨래 잘 마를 것 같아요. 세탁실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. 여기 보니까 끝에 건물의 끝부분이라 약간 이렇게 깎여 있죠? 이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세탁기 들어가고 건조기 들어가는 데는 아무 지장 없는 그런 공간이에요. 주방 보시면 그 이전에 제가 영상 찍어준 집 15만원 주고 하체 운동하는 집 있거든요. 그 집하고 인테리어가 똑같습니다. 건축주분이 똑같다 보니까 인테리어가 아주 똑같아요. 상큼한 여기 요거까지 다 똑같은 걸로 설치되어 있고, 싱크대는 디귿자 싱크대로 수전, 뭐 가스레인지 이렇게 공간, 여기 남은 공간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잘 되어 있고, 요 아래 이제 여기다가 밥통이라든가 전자레인지 이렇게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주방 뒤로 마지막 제일 작은 방이 또 있어요. 이 방은 좀 전에 보신 저 작은 방보다 살짝 작아요. 많이 작진 않고요. 살짝 작고 조금 비슷비슷하네요. 요 향은 여기가 이제 북향, 북향인데 북향이 제일 좋네. 제일, 제일 뻥 뚫렸네요. 자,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보신 3룸 매물의 가격은 전세, 월세 둘 다 가능한데, 전세로는 4억, 월세로는 5천에 150입니다.
요즘은 전세보단 월세를 많이들 찾으시는 분위기라 이 집도 전세보단 월세로 거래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상봉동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이다 보니 상권도 아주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. 해당 집 기준 대중교통은 7호선 상봉역이 도보 7, 8분 거리에 있고 버스 정류장은 도보로 4, 5분 거리에 있습니다. 상봉역에선 강릉이나 춘천으로 여행 갈 수 있는 기차도 준비되어 있으니 즐거운 여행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현재 해당 세대는 공실이라 언제든 입주 가능하지만 반려동물과는 함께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해당 세대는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어서 대출은 불가능한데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는 가능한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전입신고 확정일자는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 왜 그런지 모르는데 요새 어느 순간부터 제 목소리가 걸걸해지고 있습니다. 전 술, 담배도 안 하는데 이 나이에 변성기가 오려는 건지 점점 목소리가 이상해지고 있어요. 비록 좋은 목소리는 아닐지라도 보시는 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이라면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방을 구해주는 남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방구남이었습니다.